어느덧 나도 붕어빵 장사에 적응을 해나가고 있다. 혼자였으면 절대 못했을 이 경험을 함께 해준 나의 친구, 동업자는 자고 있었다.
아, 진짜 뭐하는데. 지금 몇 시야? 알람을 안 맞춘 거야?
알람 맞췄어.
사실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써야 될 게 꽤 많다. 붕어빵 장수의 일과는 가스를 여는 것부터 시작된다.
씨, 깜짝이야.
보통 문을 열면 손님이 바로 찾아온다.
안녕하세요.
아, 조금 기다리셔야 될 거예요. 나는 근데 이게 탄붕어빵이 뭔가 고소할 줄 알았거든? 근데 진짜 맛없다.
탄 탄 거 진짜 그냥 바로 버리자.
안 될 것 같아. 버린다.
오케이. 아예 버려버리자.
불이 너무 센 것 같은데? 불 갑자기 열기가 확 올라와. 와, 야.
방금 붕어 살아있는 거 봤어? 안녕하세요.
뭘로 드릴까요?
3,000원어치 계좌이체.
네네, 가능해요.
팥으로 드릴까요? 슈크림으로 드릴까요?
2,000원어치는 팥으로 주시고 1,000원어치는 슈크림으로 주세요.
팥 8개, 팥 8개, 슈크림 3개.
네.
안녕.
얼마?
10,000원 넣어.
아니, 뭔 소리야, 됐어.
아이.
야, 뭘 10,000원이야.
아, 10,000원어치 줘.
아니야, 10,000원어치.
아니야.
네.
또 우리가 또 형이라고 막 사주고 막 이렇게 그런 거 걱정하지 마. 그런 사람 아니니까 먹고 싶은 만큼 하자.
안녕. 먼저 사야, 먼저.
안녕. 어떤 거 드릴까요?
2,000원이요.
저 팥.
팥이요, 슈크림이요? 슈크림도 있고 팥이요. 팥이요?
아, 돈은 이쪽에 돈통에 넣어주세요.
슈크림 6개랑 팥 8개 주세요.
네.
오케이.
슈크림 6개, 팥 8개요?
네.
4,000원치인가요?
네, 4,000원치.
이미 너무 최강이지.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잘 가.
그 팥 4개라고 하셨죠? 안녕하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저희 붕어빵 4개랑 슈크림 3개요.
네. 1,000원 넣어주시면 되세요.
아, 저희 알아서 거슬러 가면
알겠습니다. 네, 거슬러 가죠.
유튜브로 촬영하시는
아, 네네네. 유튜브 하고 있어서.
아, 그런가요?
네.
뭐라고 치면 나오나요?
아, 저 JUNKI Cine 치면 나와요.
JUNKI Cine.
네.
알겠습니다.
여기 학교 학생이세요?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동네 주민이에요.
아.
그 봉투 따로 담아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저 애기들 붕어빵 먹었으면 좋겠다. 한 사람당 한 개씩.
음.
공짜로 붕어빵 먹을래라고 해볼까?
애기들한테? 왜?
그러면 아, 좀 더 주세요. 사자. 아, 너무 계산적이야?
하루 평균 30kg의 반죽을 파는데 반죽값이 장난이 아니다. 그래서 아주 알뜰하게 쓰고 있다.
아우, 정말 힘들어.
바꿔줘? 밥 먹고 내가 할게.
오늘은 저녁 먹고 야간까지 할 생각이다.
우리 13만 원 벌었으면 거의 1,000원으로 따졌을 때 130명을 먹은 거야.
1,000원에 4개니까 10만 원에 400개니까 한 600개
안녕하세요.
아, 저희 7시에 있다가 다시 열어요.
네.
저희 밥 먹고 올 거라서.
7시 오렴 너는. 안녕하세요. 야, 돈 내놔, 그러면.
야, 이거 반대 아니야?
바로 맞은편에 있는 짬뽕집에 갈 것이다.
하고 맞은편 가게로? 아, <laughs> 아니요.
여기 온 학생들 같은데 저기 한철 장사라 겨울밖에 안 되잖아.
네, 맞아요.
여름에는 더워서 누가 안 되지. 하기도 힘들고 더워서.
저희도 그냥 뭐 한 3주? 3, 4주만 이렇게 단기로 그냥 하고 가려고.
불짬뽕이 매워요? 고추짬뽕이 매워요?
엄청 고추짬뽕은 조금 덜 맵고.
나 아늑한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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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걸로 드릴까요? 네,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한 5분 정도 걸려요. 아직 안 하고 있어서.
네. 어떤 걸로 드릴까요?
네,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아, 팥이요.
팥이요?
네, 파세요.
네.
잠시만요.
슈크림도 있어요?
네네.
슈크림도 돼요.
그럼 슈크림 하나랑 팥 세 개 혹시 되나요?
네.
아, 네네.
그 돈통
아,
혹시 좀 가스 냄새가 좀 나죠?
네. 근데 괜찮은데?
아니, 아, 그래? 따뜻하긴 한데 이게 닫으면은 냄새가 나서. 네, 따뜻하긴 하죠.
네. <laughs> 여기 몇 시까지 해요?
오늘은 한 8시나 9시까지.
아, 때에 따라 달라요?
원래는 1시부터 6시인데 오늘은 조금 더 하고 싶어서.
아, 8시까지.
혹시 팥 1,000원어치신가요?
네.
팥은 금방
그럼 겨울 동안 알바 삼아 해도 되겠네.
그쵸. 한 달 동안만 저희가 하는 거라서 사실 사장이긴 한데.
그러니까.
저희가 사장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슈크림 9개요.
슈크림 9개요.
9개요?
네.
2,000원 먼저 내요?
네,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이거 먹고 있을래요, 혹시?
괜찮아요?
왜요?
아, 너무 오래 기다려서 이거라도
나왔다, 나왔다.
하나 더 나와요.
하나 더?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거 드릴까요?
슈크림 9개요.
아, 맞다. 아,
여기 문 언제 언제 열어요?
저희 평일 1시부터 6시 열고 오늘은 조금 더 길게 하고 있어요.
부담감이 지린다 근데.
혼자였다 생각해봐. 안녕하세요. 어떻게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어때, 이 따뜻한 노래로?
1,000원어치만.
네, 팥으로 드릴까요?
네, 팥. 전에 아줌마한테 팥이 맛있더라고요.
아, 재료는 같은 팥이어서 맛은.
방학이라서 하시나 봐요.
네네네.
이렇게 붕어빵 장수의 하루가 감성 있게 마무리되는 줄만 알았다.
가스가 아직 갑자기 안 돼서
어, 다음에 내일 오셔.
다음에 전화 너가 한번 해봐. 일단 영업 종료 하자. 영업 종료.
그럼 가스도 시켜야 돼? 아, 5분도 안 보여.
일단 계좌 37,000원에 하나, 셋, 14만 6,000원에 37,000원 더해. 그러면은 18만 3,000원. 18만 3,000원. 불만 아니었으면 이거 맛있겠다. 20만 원 쳤어.